오늘은 성찬식도 있고 공동회도 있어서 메시지를 좀 짧게 하겠습니다. 교회가 일꾼을 뽑아 세운다는 것은 대단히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교회 이천십삼 년 유월 달에 임직식이 있었으니까 아마 한 육 개월 전에 투표가 되었다고 생각하면은 거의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죠? 예. 교회가 이렇게 시련도 많이 거치고 그러고 난 뒤에 중직자를 뽑는 선거를 하는 거니까 정말 이 자체로도 감사하고 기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분주하게 복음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이렇게 하면서 제자들에게 말을 했다 그랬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지만 일꾼이 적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렇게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일할 것은 많으니까 천국, 천국 추수에 매달려서 일을 해야 될 사람이 많으니까 일꾼을 좀 더, 더 보내주십시오 하고 더 세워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라고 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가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불평입니까? 사회 사람들이 불평을 한다면 이해할 수 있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적어도 예수를 안다는 사람이 교회가 왜 이렇게 많아? 그게 말이 되는 말일까요? 교회 직분자, 직분자도 많다고 때로는 불평 섞인 날카로운 비판을 해댑니다. 정말로 많은 걸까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고 하셨습니다. 일꾼을 더 보내달라고 주인에게 청해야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면 주의 일꾼이 되어서 헌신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주의 일꾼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많이 세워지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을 한번 봅시다. 예, 거기에 보면은 주의 은혜로 일꾼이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이 천국 복음을 전할 사람, 다른 말을, 예수님은 다른 말을 하셨는데 추수할 일꾼, 천국 추수를 할 사람들, 영혼 구원을 할 사람들, 하나님 일을 할 사람들을 많이 세워달라고 기도해야 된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 일꾼들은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일꾼이 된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사람들의 돌에 맞아서 죽었는데 그 저 사람을 죽여라 하는데 표를 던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교회의 그 초대교회의 빛나는 별 스데반 집사를 때려 죽이는데 찬성하고 환호성을 질렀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기에다가 사도 바울은 그 후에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이방 땅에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죠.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구원도 우리에게 내려진 그 직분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명심명심해야 됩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예전에 목사의 직을 받은 것을 굉장히 안 어울리는 직분을 제가 받았는 걸로 생각하고 저도 좀 편하게 살고 싶었는데 편하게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구속하시고 마치 유리상자 안에 사람을 집어넣어서 온 사람들이 다 보게 하는 것 같은, 정말 주일날마다 얌전하게 와서 예배드리고 돌아가고 싶은 그런 사람을, 사람이었는데 종교 전문가, 예수 전문가가 되어서 이 일을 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한 불만을 가졌죠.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강하게 위협을 하면서 했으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직을 받았겠습니까? 원망 불평이 거의 매일 따라다녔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죠. 그런데 세월이 좀 흐르고 난 뒤에 저는 어느 날 깨닫게 됐습니다. 내 복에, 내 복에 이런 귀한 직분이 내한테 왔구나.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금은요, 아, 너무너무 귀하죠. 이제 저는 철이 들었습니다. 이제 조금 목사의 자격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직분이라는 것은 하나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는 것도 아니고 또 안 받고 싶다고 해서 안 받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덮어 씌워주는 거예요. 구원도 우리가 받고 싶어서 구원받은 사람들 얼마나 되겠어요? 하나님도 모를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직분이라는 것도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직분 때문에 원망하지 말아요. 교회를 원망하지 말고 원망하고 싶으면 하나님께 원망을 하세요. 저처럼 원망 안 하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가면은 크게 후회하고 회개합니다. 이렇게 일꾼이 많이 필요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두 번째로는 직분이라는 것은 은혜로 온다는 것을 사도 바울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직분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천국 일꾼으로 뽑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남을 섬기는 자입니다. 남을 섬기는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또 그들 사이에 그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일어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많은 사람들, 성도지요. 교회 다니는 교인들, 뭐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뭐 모든 서리집사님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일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고르반이라는 그런 어, 그 말을 하고 부모에게 드려서 효도해야 될 거를 고르반, 하나님께 바침이 되었다 하는 뜻인데, 하나님께 드리면은 자기는 그걸로 잘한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고르반이라는 이상한 제도에 헌신하고 그렇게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혼을 내셨죠. 부모 공경을 명하고 있는데 고르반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면 부모 공경 안 해도 된다는 이상한 논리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처럼 요즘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매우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의 일이 어떤 일이었는지를 한번 여러분도 잘 아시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을, 그것도 낮고 천한 사람은 특별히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죽도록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역설적으로 사람의 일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사람을 섬기는 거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서리집사, 뭐 각종 직분이 있는데요. 이런 직체, 직분을 받은 사람들이 어깨에 힘이나 주고 하는 그런 관직이 아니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직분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건데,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사람들의 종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직분자가, 특히 중직자가 어깨에 힘이나 주고 사람들한테 상처나 주고 이래라 저래라 명령이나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직분자는 겸손해야 됩니다. 누가복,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에 한번 봅시다. 같이 읽어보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교회의 직분자가, 중직자가 특히 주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 교만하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께 충성을 다하고 하는 말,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더 잘했어야 했는데 주인께 폐를 끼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목사 때문에, 목사 때문에 성도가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직분자에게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나는 성도가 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봉사했기에 교인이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나갑니까? 양떼를 보호하고 지키라고 직분을 주셨는데 양떼를 잡아먹는 이리 같은 그런 행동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날 보십시오. 이런 잘못된 직분자들, 잘못된 목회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충성을 다한 후에, 충성을 다한 후에도 고백하기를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주님께 충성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 하나님이 일 등으로 여기는 사람, 우리는 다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는데, 하나님 앞에 큰 사람, 큰 사람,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세상에서는 큰 자, 위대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앉아서 있는 사람이고, 음식 날라주고 수종 들고 하는 그 사람은 앉아 먹는 사람보다 더 낮은 사람이에요. 더 낮은 종이 그런 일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 이 하늘나라는 완전 거꾸로입니다. 하늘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서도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베들레헴 말구유간에 거기에 오셨어요. 그거보다 더 낮아지신 것이 십자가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가장 교인들은 예수님에게 비교가 안 돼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성도들보다 더 낮아지셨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하게 되고 가장 예수님을 닮았다는 사람들보다도 더 낮은 모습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섬기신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위대한 사람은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가장 낮아지는 사람이에요. 가장 낮아지는 사람. 예. 그래서 교회에서 큰 직분을 받고 목에 힘주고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큰 자가 되는 게 아니, 아닌 겁니다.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은 남들보다 낮아져서 남을 섬기는 사람. 남이 인정하든 인정 안 하든 간에 상관이 없이, 직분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이 모든 사람 밑에 낮아져서 그 남들을 섬기는 자, 그 사람을 하나님, 너는 이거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직분자로 뽑힌다면, 혹시 예배 후에 우리가 선거를 해서 직, 중직자로 뽑힌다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면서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혹시 직분자로 뽑히지 않, 않는다면, 않았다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를 섬기라고 하는 거구나 하고 그저 그것도 감사함으로 받고 충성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요. 모든 사람보다 낮아져서 섬기면 사람은 몰라주지만 하나님은 그를 위대하시며 위대하다 하시며 칭찬하실 거라는 거죠. 네가 내 나라에서 위대한 자고 높은 자다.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여러 가지로 살펴봤는데 여러분과 제가 말씀대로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지 아니하실 리가 없죠. 그렇게 살도록 노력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